내가 부자가 아닌 이유는요, 부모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부모님은 왜 부자가 아닐까? 거기서 출발점이 가는 건데, 그러니까 부모님이라는 게 제가 얘기할 그런 깜냥을 벗어나는 주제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제가 실제 20대 초반에 종잣돈 모으면서부터 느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부자가 아닌 사람이 부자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이거에 대한 고민이 한번 크게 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아직 부자가 아니면 부모님이 부자가 아닌 거고, 그럼 여기서 무슨 감정이 생기냐면 내가 부자 돼야지 막 이런 게 끌어오르고 열정이 끌어오르고도 하지만, 이 한편에서는 이 부모, 우리 집안이죠, 집안. 집안에 대한 원망이 자라난다. 왜 나는 부잣집에 안 태어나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가? 이 과정에 한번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부모님은 왜 부자가 아닐까 했을 때 가족과 관련된 거는 다 각자가 본인의 사연이 있고, 누구는 남보다 못한 부모님인 경우도 있죠. 뭐 예를 들어 부모님이 한평생 너무 열심히 살았어. 정말 휴일도 없이 정말 뼈 빠지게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근데 부자가 아니다 이러면 원망의 감정은 별로 들지는 않아요. 다 알죠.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부터 그 진심을 알고 하기 때문에, 아, 우리 부모님이 정말 성실하신 분들이고 나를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뭔가 그런 금융적인, 투자적인, 자본주의 이런 거에 대한 좀 지식이 부족하셔서 부자가 아니다. 그러면 뭔가 오히려 약간 짠하고 안쓰럽고 내가 더 제대로 배워야지 이런 감정이 들죠. 근데 다른 쪽에서는 그냥 막 우리 부모님은 뭐 성실히 살지도 않고 막 뭐 이상한 데 빠져가지고 우리 가정도 돌보지 않고, 그래서 내가 부자가 아니고 내가 그래서 맨날 그렇게 돈에 시달리고 가난 속에서 이러면 엄청나게 원망이 자라나겠죠. 수많은 케이스들이 있을 겁니다. 다 각자의 집안 사정이 있고 뭐 하니까 그거를 제가 일일이 뭐 그런 것까지 얘기할 사람은 아니고, 근데 저도 이게 한때 들었었어요. 제 얘기를 좀 하면 저는 왜 들었냐면, 일단은 저희 아버지가 있겠죠. 어머니가 있을 건데 어머니는 뭐 이런 돈에 대한 이런 거 아예 모르는 사람입니다. 대신 저를 되게 사랑을 너무 느끼게 해준, 그래서 뭐 여담이지만은 제 어머니 환갑잔치 때 제 영상 편지를 <laughs> 찍어서 그날 거기 틀었는데, 이렇게 한정식집을 하나 빌려가지고 나름의 이벤트를 한 거예요. 그 가족이랑 친척들이 막 우는 거지. 거기까지 되게 이제 멋있었어. 근데 나도 우는 거야. 근데 내가 너무 울었어. 거의 1시간 내내 울었어. 그래가지고 아들 잘 켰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너무 우니까 왜 저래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아무튼 저는 어머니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자랐고, 그리고 아버지는 이제 사업을 하신 분인데 본인이 한창 사업을 하실 때 그래도 이 현금 흐름 이런 거는 잘 돌았던 것 같아요. 근데 투자, 재테크 이런 거에는 또 문외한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창 사업 젊을 때 할 때는 돈이 막 잘 들어왔는데 당연히 사업은 꺾인 때가 오죠.
그럼 꺾일 때 남은 거 하나도 없는. 근데 그게 공교롭게도 딱 제가 갓 성인이 될 때 그게 딱 겹쳐가지고 제가 엄청 그때 사춘기가 심하게 왔었거든요. 아무튼 저는 부모님한테 땡전 한 푼 받은 거 없습니다. 물론 먹여주고 키워주고 뭐 이런 건 했지만 돈을 줄 테니까 이걸 뭐 너가 해봐라 뭐 그런 거 한 푼도 받은 거 없다. 그래서 내가 원망이 자라난 부분은 어느 게 있었냐면, 왜 우리 부모님은 그런 거를 잘 못했을까 이런 게 아쉬움은 있지만 엄청난 원망까지는 아니었어요. 근데 내가 점점점 부동산 이런 거에 어렸을 때 눈을 떴으니까 그러면 그거를 좀 내 의견을 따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부모님이 너무 답답한 거지. 왜 저 돈을 저기에 그냥 깔고 있고 저런 오르지도 않는 집에 막 그런 삶이 여유로우면 나는 상관없죠. 그냥 뭐 여유롭게 사시면 되니까. 근데 삶은 쪼들리는데 또 그거를 뭔가 이렇게 움직여서 굴릴 생각은 안 하고, 그건 또 내 말은 안 들어주고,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그럼 이거에 대한 해답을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저는 그 얘기는 안 하겠어요. 뭐 그래도 부모니까 그래도 너가 뭐 이해해라, 그렇게만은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 너무도 많은 케이스들이 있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부모 같지 않은 부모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그런 걸로 뭐 위로한다든가 뭐 조언한다든가 그거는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런 집도 많아요. 내가 열심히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하고 싶은 거 안 하고 돈을 아껴가지고 돈을 좀 몇 천만 원 모았더니 집에서 또 그걸 달래. 그 또 안 주자니 나는 또 뭔가 불효자 불효녀 같고, 주자니 저거 다 사라질 게 뻔히 보이고, 이런 개개인의 케이스가 너무 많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고 가지 않으면 이거는 평생에 원망이자 분노이자 이런 걸로 다 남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부모니까 다 이해합시다 이게 아니라, 마음 한켠에 부모에 대한, 우리 집안에 대한 이런 원망이 있는 분들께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원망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거를 했을 경우에 계속 내가 여기서 못 헤어나와. 그러면 내 인생은 바뀌는 게 없어요. 하등 도움이 되질 않는, 내 앞으로의 인생을 위해서, 내 미래의 인생을 위해서, 그리고 내가 뭐 평생 싱글로 살지 아니면 내가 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자녀도 낳고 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키워주고 싶은 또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은 당연히 나는 뭐 나만의 또 행복한 가정을 꾸려서 내 자식에게 이런 게 다 생겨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라도 이거를 끊어내야 됩니다. 이게 계속 들어요. 왜냐면 돈 1, 2천 모으기 너무 힘들고, 나 친구도 안 만나고 뭐 하고 싶은 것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사 입고 뭐 정말 악착같이 알바해서 그걸 종잣돈 모으고 있는데 그거를 응원을 못 해줄 망정 오히려 막 쓸데없는 짓 한다 뭐 한평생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뭐 책 좀 봤다고, 내가 어디서 강의 듣고 뭐 이런 거 영상 보고 했다고 절대 그거에 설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제가 잘 전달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마이너스 감정이잖아요. 이거를 뭐 부모님을 용서하세요 뭐 막 이런 <laughs> 차원이 아니라 그거를 하고 있는 자체가 계속해서 나를 좀먹는 행위입니다. 내 인생을. 그럼 그게 분명히 내 자식에게까지 또 전이가 될 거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털고 가야 되고, 이게 쉽지 않거든요. 정말 각자가 가진 사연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못 털어내면 못 나아간다. 더 잘 살고 싶고 뭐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더 여유롭고 이런 인생을 살아가고 나만의 인생을 개척하고 가정을 꾸려가려면 이거를 한번 깨끗이 털고 잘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로 치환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 두 번째, 부모님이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되려는 사람은 적어도 그런 투자와 이런 거 관련돼서는 부모의 조언을 안 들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모님은 그 원리를 모릅니다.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 어떻게 소득을 다원화시키고 자산을 구축하고 그 자산이 증식되게 하고 포트폴리오를 갈아타고 거기서 현금 흐름을 창출시키고, 이런 기본적인 원리를 정말 이렇게 완전히 내 걸로 체화해서 이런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무시해도 좋다. 그리고 내가 할 일은 그냥 내가 잘 돼서 용돈 드리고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겨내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